새벽 다섯 시 서울 근교의 한 공원 묘지. 눈 내리는 고요한 새벽 공기를 가르며 검은색 벤틀리 한 대가 천천히 들어섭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한신건설그룹 회장 한민우. 그는 정장 위에 긴 코트를 걸치고 손에는 하얀 국화 한 다발을 들고 있습니다. 표정은 굳어 있지만 눈가에는 깊은 슬픔이 서려 있습니다. 오늘은 딸 한서연의 오주기 기일. 그는 매년 이날만큼은 어떤 일정도 잡지 않고 새벽 첫 시간에 이곳을 찾습니다. 묘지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은 무겁습니다. 하지만 묘지 앞에 다가가던 그는 멈칫합니다. 이미 누군가가 와 있었습니다. 허름한 점퍼를 입은 젊은 청년이 무릎을 꿇고 앉아 무덤을 향해 뭔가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민우 회장은 눈살을 찌푸립니다. 이 새벽에 딸의 무덤 앞에 있는 저 청년은 대체 누구일까요? 청년은 떨리는 손으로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합격 통지서입니다. 그는 그것을 무덤 앞에 조심스럽게 펼쳐놓고 목이 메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엄마, 나 드디어 합격했어요. 서울대 의대요. 믿어지세요? 엄마가 그렇게 원하시던 의사. 저 이제 의사 될 수 있어요. 청년의 어깨가 격하게 떨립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립니다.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세요. 근데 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여기 계시면 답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에서 지켜보던 민우 회장이 한 걸음 다가섭니다. 당신 누구요? 차가운 목소리입니다. 청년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봅니다. 오십 대 중반의 위엄 있는 남성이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죄, 죄송합니다. 저는 내 딸 무덤 앞에서 엄마라고 불렀는데 설명 좀 해주시겠소? 민우 회장의 목소리는 경계심으로 가득합니다. 사기꾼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스쳤습니다. 청년 이준호는 황급히 일어나 고개를 숙입니다. 저, 저는 이준호라고 합니다. 엄마를 직접 만난 적은 없습니다. 뭐, 하지만 칠 년 전부터 계속 저를 도와주셨어요. 매달 장학금이랑 생활비를 익명의 천사라는 이름으로요. 준호는 가방에서 낡은 편지 묶음을 꺼냅니다. 그분이 한서연 님이었습니다. 이 편지들 다 서연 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민우 회장은 편지를 받아듭니다. 손이 떨립니다.
필체를 보는 순간 그는 알아챕니다. 이건 분명 딸 서연의 글씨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회장의 목소리가 흔들립니다. 준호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마지막 편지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준호는 조심스럽게 마지막 편지를 꺼내 민우 회장에게 건넵니다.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칩니다. 익숙한 딸의 필체가 눈에 들어옵니다. 준호야, 내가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나는 이 세상에 없을 거야. 회장의 눈가가 붉어집니다. 미안해. 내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하지만 멀리서라도 내가 자라는 걸 지켜볼 수 있어서 행복했어. 넌 정말 착하고 똑똑한 아이야. 할머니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의사가 되렴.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따뜻한 의사 말이야. 그게 엄마의 꿈이었어. 준호야, 힘들 때마다 이 편지를 읽어. 엄마는 항상 내 곁에 있을 거야. 사랑한다. 정말 많이. 마이너스 서연 편지를 읽던 민우 회장의 손에서 편지가 떨어집니다. 그는 뒷걸음질 치다 무덤 옆 벤치에 주저앉습니다. 이럴 수가. 서연이가 아이를. 준호가 다가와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회장님, 저도 최근에야 알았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는 엄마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만 하셨거든요. 근데 고삼 때 장학금 전달하러 오신 분이 한서연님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그때 알았습니다. 제 엄마가. 회장이 고개를 들어 준호를 바라봅니다. 처음으로 제대로 본 얼굴입니다. 준호의 눈매, 코선, 입매. 어딘가 서연과 닮아 있습니다. 서연이가 왜 내게 말하지 않았을까? 회장의 목소리는 자책으로 가득합니다. 준호가 조심스럽게 대답합니다. 편지에 회장님께 부담드리고 싶지 않다고 써 있었어요. 혼자서도 잘 키울 수 있다고. 그리고 제가 꿈을 이루는 걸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민우 회장은 얼굴을 손으로 감싸줍니다. 딸이 얼마나 외로웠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데 자신은 전혀 몰랐습니다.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업에만 몰두한 채 딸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긴 침묵이 흐릅니다. 눈이 멈추고 동이 트기 시작합니다. 민우 회장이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준호 씨, 당신 지금 어디서 사세요?
할머니랑 단둘이 삽니다. 구로구 쪽 원룸에. 그날 오후 준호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집에는 할머니가 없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쪽지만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호야, 할머니 좀 어지러워서 병원 갔다. 걱정 마라. 금방 올게. 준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할머니는 최근 몇 달간 계속 기침을 하셨습니다. 얼굴도 많이 수척해지셨습니다. 하지만 괜찮다, 나이 들어서 그래라며 병원 가는 걸 거부하셨습니다. 준호는 황급히 근처 대학병원으로 달려갑니다. 응급실에 도착하니 할머니는 침대에 누워 산소 마스크를 쓰고 계셨습니다. 할머니. 준호가 다가가자 할머니가 힘없이 손을 내밉니다. 준호야, 미안하다. 의사가 준호를 복도로 부릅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여주며 침통한 표정으로 말합니다. 보호자분이시죠? 환자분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폐암 말기입니다. 이미 전이가 많이 진행됐어요. 뭐라고요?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당장 항암 치료를 시작해야 하는데 비용이 상당합니다. 보험 적용되는 부분 빼고도 수천만 원은 각오하셔야 해요. 그리고 의사가 잠시 말을 멈춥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완치는 어렵습니다. 최선을 다해도 일 년, 길어야 이 년 정도. 준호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립니다. 벽에 등을 기댄 채 천천히 주저앉습니다. 손에는 아직도 오전에 받았던 서울대 의대 합격 통지서가 구겨진 채 들려 있습니다. 의사, 의사가 되려고 했는데. 준호는 중얼거립니다. 사람 살리는 의사. 근데 정작 할머니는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립니다. 할머니는 그를 키우기 위해 평생을 폐지 줍고 식당에서 설거지하며 살아오셨습니다. 무릎도 안 좋으신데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셨습니다. 그런 할머니가 이제 일 년밖에 못 사신다니. 그것도 치료비가 없어서 치료조차 제대로 못 받을 수도 있다니. 엄마, 저 어떻게 해야 해요? 준호는 합격 통지서를 꼭 끌어안고 복도 바닥에서 소리 없이 웁니다. 의대를 포기해야 할까요? 아르바이트를 해서 치료비를 벌어야 할까요? 하지만 그 돈을 언제 다 모을 수 있을까요? 복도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를 힐끗힐끗 쳐다봅니다. 하지만 아무도 다가오지 않습니다. 준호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처럼 그렇게 혼자 울고 있었습니다.
이틀 후 준호는 할머니 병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항암 준비를 위한 검사를 받느라 잠시 다른 곳으로 가셨고 준호는 혼자 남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병실 문이 거칠게 열립니다. 여기 있었구나. 사십 대 중반의 건장한 남자가 들어섭니다. 할머니의 아들, 준호의 외삼촌 박진수입니다. 그는 술 냄새를 풍기며 준호에게 다가옵니다. 삼촌, 삼촌? 아, 너 참 철면피도 유분수지. 우리 엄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삼촌이라고 불러? 진수는 준호의 멱살을 확 잡아챕니다. 준호는 제대로 저항하지 못합니다. 삼촌, 무슨 말씀을. 닥쳐. 너 때문에 우리 엄마가 평생 고생하신 거 몰라? 내가 없었으면 엄마가 편하게 사셨을 거야. 근데 너 하나 키운답시고 폐지 줍고 설거지하고 그러다 암 걸리신 거잖아. 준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진수가 준호를 벽으로 밀어붙입니다. 야, 너 의대 붙었다며? 그럼 장학금 받잖아. 그거 당장 내놔. 장학금은 등록금이랑 생활비로 쓰려고. 생활비? 하, 웃기고 있네. 지금 엄마 병원비가 얼만데. 수천만 원이야, 수천만 원. 내가 그거 낼 거야? 진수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서류를 꺼내 준호 얼굴에 들이밉니다. 여기 사인해. 학자금 대출 보증인 서류야. 너 어차피 의대 다니면서 대출 받을 거잖아. 그거 내가 좀 먼저 쓰게. 그건 안 됩니다. 제 학비인데요. 학비? 아. 진수가 소리를 지르며 준호의 뺨을 때립니다. 찰싹? 준호는 고개가 옆으로 돌아갑니다. 뺨이 화끈거립니다. 너 지금 엄마 죽게 내버려두고 너 혼자 의대 다닐 거야? 그게 사람이야? 진수는 준호의 가방을 뒤져 합격 통지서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구겨서 바닥에 던져버립니다. 이딴 거 필요 없어. 당장 의대 포기하고 돈 벌어. 편의점이든 공사장이든 가서 일해. 그래서 엄마 병원비 대. 준호는 바닥에 떨어진 합격 통지서를 주워듭니다. 구겨진 종이를 펴면서 눈물이 또다시 흐릅니다. 삼촌, 저 정말 할머니 살리고 싶어요. 근데 이 방법은 아니에요. 그럼 내가 뭘 할 건데? 돈도 없는 주제에. 진수는 침을 뱉고는 병실 문을 쾅 닫으며 나가버립니다. 준호는 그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손에 쥔 합격 통지서가 눈물에 젖어갑니다. 엄마, 저 정말 어떻게 해야 해요? 할머니도 살리고 의사도 되고 싶은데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날 밤 준호는 병원 복도 벤치에서 밤을 지셉니다. 할머니 곁을 떠날 수 없었고 집에 가봤자 외삼촌이 또 찾아올까봐 두려웠습니다. 새벽 이 시 복도는 고요합니다. 간호사들의 발소리만이 가끔씩 들려올 뿐입니다. 준호는 벤치에 누워 천장을 바라봅니다. 눈은 떠져 있지만 아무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그저 멍하니. 그때 복도 끝에서 누군가 걸어옵니다. 정장을 입은 남자, 뒤따르는 비서. 준호는 그 모습을 보고 벌떡 일어납니다. 회, 회장님? 한민우 회장입니다. 그는 이 늦은 시간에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준호 씨, 할머니 병실이 어디죠? 어떻게 여길? 알아야 할 건 다 알았습니다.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준호는 멍한 상태로 회장을 병실로 안내합니다. 할머니는 깊은 잠에 빠져 계십니다. 회장은 할머니를 잠시 바라보다가 준호에게 복도로 나오자는 손짓을 합니다. 복도로 나온 준호에게 회장은 직접 따뜻한 커피를 건넵니다. 드세요. 추운데. 감사합니다. 준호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를 받습니다. 회장이 침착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준호 씨, 아니, 준호야. 호칭이 바뀌었습니다. 준호는 고개를 듭니다. 할머니 상태 들었어. 그리고 내 외삼촌이 찾아온 것도 알고 있어. 어떻게? 비서실에서 조사했지. 그리고 회장은 잠시 말을 멈춥니다. 그리고 준호의 눈을 똑바로 바라봅니다. 준호야, 내 출생 기록도 확인했어. 준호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내 어머니, 칠 년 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기록되어 있더구나. 그날이, 네, 오 년 전 사월 십오일이었어요. 그날이 바로 내 딸 서연이가 세상을 떠난 날이야. 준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회장이 계속 말합니다. 병원 기록을 다시 확인했어. 착오가 있었던 거야. 사고 당시 신원 확인 과정에서 서연이가 내 할머니 딸로 잘못 기재됐어. 실제로는. 회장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서연이가 내 친어머니였어. 준호야. 회장은 한 걸음 다가가 준호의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넌 내 손자야. 내 딸 서연이의 아들이고 내 유일한 혈육이야. 준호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집니다.
회장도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미안하다, 준호야. 진작 알았어야 했는데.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 동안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몰랐어. 회장은 준호를 끌어안습니다. 준호는 회장의 품에 안겨 소리 내어 웁니다. 할아버지. 처음 불러보는 호칭입니다. 회장도 손자를 꽉 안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이제 괜찮아. 할아버지가 다 지켜줄게. 할머니 치료도 내 학비도 다, 다 내가 책임질 거야. 다음 날 아침 할머니가 깨어납니다. 병실에는 준호뿐 아니라 낯선 남자가 함께 있습니다. 준호야. 이분은? 할머니가 약한 목소리로 묻습니다. 준호는 할머니 손을 꼭 잡고 대답합니다. 할머니, 이분이 한신건설 한민우 회장님이세요. 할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그녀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서연의 아버지, 준호의 친할아버지, 회 회장님. 할머니는 침대에서 일어나려 합니다. 하지만 몸에 힘이 없어 비틀거립니다. 민우 회장이 급히 다가가 할머니를 부축합니다. 어르신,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편히 누워 계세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 제가, 제가 따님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회장은 할머니 옆 의자에 앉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날, 오 년 전 그날이었어요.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서연 양이 저희 집에 오셨어요. 준호를 보러. 물론 멀리서만 보셨죠. 학교 앞에서 준호가 하교하는 걸 지켜보시고, 그리고 저한테 편지를 주셨어요. 준호한테 전해달라고. 할머니는 흐느낍니다. 그날 비가 많이 왔어요. 서연 양이 돌아가시는데 제가 택시라도 잡아드릴 걸, 우산이라도 씌워드릴 걸, 그냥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합니다. 회장이 조용히 말합니다. 교통사고였습니다. 어르신 잘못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제가 딸을 잃은 어머니 마음을 헤아렸어야 했어요. 서연 양이 얼마나 준호를 보고 싶어 하셨는데, 저는 그저 멀리서만 보라고, 직접 만나면 준호가 혼란스러워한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민우 회장은 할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어르신, 저야말로 사과드려야 합니다. 제가 딸에게 더 관심을 가졌다면 서연이가 혼자 짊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어르신은 준호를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셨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고개를 젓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회장의 목소리가 단호해집니다. 준호를 보세요. 저렇게 착하고 성실하고 효심 깊은 아이로 키우셨잖아요. 서연이도 하늘에서 감사하고 있을 겁니다. 준호가 두 사람 사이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 두 분 모두 자신을 위해 이렇게 마음 아파하고 계십니다. 민우 회장이 준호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어르신, 이제부터 제가 준호 뒷바라지 하겠습니다. 어르신은 치료에만 집중하세요. 최고의 의료진을 모셔오겠습니다. 회장님, 그리고 어르신도 이제 저를 회장님이라 부르지 마시고. 회장이 잠시 말을 멈춥니다. 사돈어른이라 불러주십시오. 우리 이제 가족 아닙니까? 할머니는 손으로 입을 막고 울음을 터뜨립니다. 준호도 회장도 함께 눈물을 흘립니다. 창밖으로 따뜻한 아침 햇살이 병실 안을 비춥니다. 일주일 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할머니는 서울 최고의 암센터로 옮겨져 최상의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담 의료진이 배치되었고 쾌적한 일 인실에서 편안하게 치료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준호는 한민우 회장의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강남의 넓은 저택, 처음 보는 화려한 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어색함을 느낍니다. 할아버지, 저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요? 서재에서 서류를 보던 회장이 안경을 벗고 미소 짓습니다. 당연하지. 여긴 내 집이야. 내 방도 따로 준비했어. 들어가 봤니? 네. 너무 넓어서 어떻게 써야 할지. 회장이 웃으며 다가와 준호의 어깨를 두드립니다. 익숙해질 거야. 그리고 준호야, 내일 같이 갈 데가 있어. 어디요? 변호사 사무실이야. 내 외삼촌 문제를 정리해야지. 다음 날 회장과 준호는 대형 로펌을 방문합니다. 회의실에는 박진수 외삼촌이 이미 와 있었습니다. 그는 회장을 보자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아, 회장님. 제가 그때는 제정신이 아니어서. 회장이 차갑게 손을 들어 말을 자릅니다. 박진수 씨, 조용히 들으십시오. 변호사가 서류를 펼칩니다. 박진수 씨가 준호 씨에게 요구한 학자금 대출 보증, 금전 갈취 시도, 폭행 등에 대해 고소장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회장이 말을 이어받습니다.
준호 할머니께서 원치 않으셔서 조건부로 합의하려 합니다. 진수의 얼굴이 조금 펴집니다. 조건이 뭡니까? 첫째, 준호에게 다시는 접근하지 않는다. 둘째, 어머니 병원비는 내가 전액 부담하되 당신은 성심성의껏 간병한다. 셋째, 회장의 목소리가 낮아집니다. 이 조건을 어기는 순간 즉시 고소하고 끝까지 처벌받게 할 것이다. 진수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류에 사인을 하고 고개를 숙인 채 회의실을 나갑니다. 준호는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이제 정말 자유입니다. 회장이 준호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준호야, 이제 네가 할 일은 공부야. 훌륭한 의사가 되는 것. 그게 내 엄마 서연이가 원했던 거잖아. 네, 할아버지. 그리고 회장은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냅니다. 열어보니 은색 펜던트가 들어있습니다. 펜던트 안에는 작은 사진이 들어있습니다. 어린 서연의 사진입니다. 이건 서연이가 고등학생 때 가지고 다니던 거야. 내가 가져라. 엄마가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준호는 펜던트를 받아들고 목에 겁니다. 그리고 깊이 고개를 숙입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꼭, 꼭 훌륭한 의사가 되겠습니다. 회장은 손자를 끌어안습니다. 그래, 우리 준호. 이제 당당하게 내 꿈을 향해 가렴. 며칠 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입학식 날. 준호는 깨끗한 정장을 입고 입학식장에 들어섭니다. 객석에는 할아버지 한민우 회장과 휠체어를 탄 할머니가 앉아 있습니다. 준호는 그들을 보고 환하게 웃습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십 년 후, 같은 묘지, 같은 새벽 시간. 하지만 이번엔 세 사람이 함께 걷고 있습니다. 흰 가운을 입은 젊은 의사, 휠체어를 미는 육십 대 중반의 신사, 그리고 휠체어에 앉은 팔십 대 노인. 이준호는 이제 서른일 세가 되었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응급의학과 전문의이자 최연소 파트장입니다. 지난 십 년간 수많은 생명을 살렸고 의료계에서 촉망받는 젊은 의사로 성장했습니다. 한민우 회장은 여전히 건강합니다. 하지만 삼 년 전 회장직을 내려놓고 이제는 명예회장으로 손자를 지켜보며 살고 있습니다. 박순덕 할머니는 기적적으로 암을 이겨냈습니다.
오 년 완치 판정을 받았고 지금은 건강하게 손자의 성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세 사람은 한서연의 무덤 앞에 도착합니다. 준호가 무릎을 꿇고 가방에서 서류를 꺼냅니다. 서울대학교병원 응급의학과 전문의 자격증입니다. 엄마, 저 드디어 의사 됐어요. 엄마가 꿈꾸던 그 의사요. 준호의 목소리는 떨립니다. 지난 십 년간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할아버지랑 할머니 덕분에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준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눈물을 닦습니다. 오늘 제가 살린 환자가 백 명째였어요. 교통사고 환자였는데 다들 안 될 거라고 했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엄마처럼, 엄마처럼 떠나보낼 수 없었거든요. 민우 회장이 손자 옆에 무릎을 꿇습니다. 서연아, 우리 준호 정말 잘 컸지? 내가 자랑스러워할 아들이야. 아빠는 정말 행복하단다. 늦게라도 손자를 만나게 해줘서 고마워. 할머니도 휠체어에서 힘겹게 일어나 무덤 앞에 국화꽃을 놓습니다. 서연 양, 준호 잘 키웠죠? 고맙습니다. 우리 준호에게 꿈을 심어줘서. 세 사람은 잠시 묵념합니다. 바람이 살랑 불어와 나뭇잎을 흔듭니다. 마치 서연이 대답하는 것처럼 준호가 고개를 들고 하늘을 바라봅니다. 엄마, 저 이제 알아요. 엄마가 왜 의사가 되길 바라셨는지. 사람을 살린다는 건 단순히 생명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가족에게 희망을 돌려주는 거더라고요. 엄마가 저한테 해주셨던 것처럼요. 회장이 손자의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그래, 준호야. 넌 이미 훌륭한 의사야. 서연이가 가장 자랑스러워할 거다. 준호가 펜던트를 꺼내줍니다. 십 년 전 할아버지가 준 그 펜던트. 그 안에는 이제 두 장의 사진이 들어 있습니다. 어린 서연의 사진, 그리고 의사 가운을 입은 자신의 사진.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이제는 엄마가 편히 쉬셔도 돼요. 저 이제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랑 할머니도 계시고 엄마가 남겨준 사랑으로 저는 충분히 강해졌어요. 세 사람은 천천히 묘지를 떠납니다.
뒤돌아보니 무덤 위에 놓인 하얀 국화꽃이 아침 햇살을 받아 빛나고 있습니다. 준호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개를 숙이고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제 그에게는 살려야 할 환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마의 사랑이 만든 기적, 그 기적은 이제 준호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사랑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생명이 됩니다.